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오일이죠. 어, 절에 다니시거나 이제 그 뭐 명상하시는 분은 이 분별심을 내려놔라. 근데 사람은 사리 분별을 잘해야 된다라고 배웠는데 갑자기 분별심을 내려놔라는 소리를 들으면 정말 바보가 되라는 소리야? 그런 소리를 하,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분별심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분리된 별도의 자기로 존재한다는 착각인데요. 먼저 한번 왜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됐는지 그 한번 페테르 에르베 얘기로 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태초에 영성인 내 안에 부처는, 내 안에 그리스도는, 셀프는 가장 위대한 모험을 위해서 계속 몸을 받아서 어, 수없이 태어나는 그 위대한 모험을, 위, 모험을 위해서 몸이 필요했기 때문에 자신의 에너지 일부를 떼어내서 영성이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는 물질 거주처, 즉 사피엔스까지 그런 완벽한 신체를 준비해야 됨을 깨달았다. 그리하여 완벽히 준비된 그 사피엔스의 신체 속으로 들어간 의식은 영성의 잠재적 물질 거주처를 발달시켰으며 그 몸, 몸의 경영을 감독했다. 덕분에 영성은 잡다한 집안일에 방해받지 않으면서 그 몸 안에 있는 모든 것, 지상에 있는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었다. 예를 들면 우리들의 우뇌는 주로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 배설 따위의 모든 무의식적인 행동이 나의 이 특성 부분에서, 몸의 부분에서 떠맡은 역할의 일부였다. 흙더미가 부실해서 무너질 것 같은데 그곳에 발을 디, 딛지 않겠다는 식의 간단한 결정들 역시 그러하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이러한 one self, 내 안에 부처인 이 부분은 물질에 사로잡히기 시작했다. 그것은 이제 넓은 시야를 잃고 애초에 예정된 자신의 역할을 넘어서 자신의 행동 반경을 넓혀나갔다. 그것은 자율성을 주장하면서 더 큰 나의 존재를 부정했고 결국 얼마 안 가 진짜 자기, 자신의 참된 나에 관한 자신의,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 자신의 뿌리를 잃고 말았다. 그것은 그 자신이고 그 자신이었으며 자기와 하나임을 잊음으로써 이제 자신을 에고, 말라식, 자기가 따로 존재한다는 거짓된 존재 상태에 놓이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지금의 착각된 자기, 말라식, 에고라는 것이 존재하게 되었다. 그거는 자신을 하나와 분리시켰으며 스스로 어, 자기 자신이 왕이 되고 싶고 신이 되고 싶, 몸을 지배하는, 몸을 자기가 지배하는 그런 몸신, 자신이 되고자 했기 때문에 당연히 자신을 원래의 부처의 대립물로 나타내야 했다.
리틀 부다에서 부처가 그 부처님이 이제 마왕을 만날 때 그것처럼 되는 거죠. 그렇게 나오는 거죠. 어, 마치 절대적인 존재가 어떤 대립물을 가질 수 있기라도 한 것처럼 자기가 절대적인 존재의 대립물인 척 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강조해두지만 이와 같은 분리된 자기는 마음의 상상이 빚어낸 착각이지 실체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어린 소녀가 소꿉놀이를 하면서 엄마 역할을 가정하는 것과 흡사하다. 그 소꿉놀이가 그 아이의 유일한 현실이 된다면 아이는 딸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잊고 자기 자신을 엄마로 생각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아이를 그 놀이에서 깨어나게 하려는 온갖 시도들이 이루어지겠지만 그 모든 시도들이 실패했을 때 우리는 그 아이가 미쳤다고 제정신이 아니라고 말한다. 바로 이 미치고 제정신이 아닌 게 바로 우리의 에고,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거짓된 마음 상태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어, 우리, 우리 안에 부처, 내 안에 부처에서라면 영원히 길을 잃는 영혼은 없다. 잠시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영원히 길을, 그 어린아이처럼 영원히 그렇게 미치진 않는다. 비록 그 영혼이 역할 놀이를 그만두고 그 놀이에서 깨어나기로 결심하는데 억만겁인 시간이 걸리더라도 언제나는, 언젠가는 돌아오게 돼 있다. 이렇게 거짓 자기는 모든 면에서 진짜 자기, oneself, 내 안에 부처와 대립하기 위해서 자기를 내 안에 부처의 대립물, 대립이 되는 존재로 만들어야 됐다. oneself, 내 안에 부처, 운해는 어디에나 편재하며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하니까 이 거짓 자기는 반대로 이 모든 것을 내버리고 자신을 연약함, 무력함, 언젠가는 죽어야 되는 존재, 돈도 챙겨야 되고 건강도 챙겨야 되고 내 거 남이 뺏어가면 안 되고 돈을 모아야 되고 하는 연약함과 무열, 무력함의 이미지로 자기 자신을 포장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인식시켜야 했다. 이것이, 발, 이것이 바로 분리되고 별도의 자기로 존재한다고 인류가 자신을 착각하는 방식이다. 거짓 자기는 요 조그만 몸으로 둘러싸인 이 몸을 자기 자신의 왕궁의 울타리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울타리라는 것은 어차피 완벽한 방어벽일 수가 없다. 자신의 현실로 인식, 인식되는 건 지키지만 더 큰 인식을 위해서는 아무런 여지도 남기지 않는 방어벽. 미망에 사로잡히지 않은 나 역시 이 몸속에서 나란히 살고 있지만 그것은 인정받지 못했다. 그리고 빛이 물 같은 다른 매체 속으로 들어가는 순간 꺾이는 것과 흡사하게 내 안에 부처 참된 나에게서 나온 순수 사고와 그런 지식도 하극상의, 하극상의 반란을 일으킨 자기 자신의 일부를 만났을 때 그렇게 되었다.
우뇌의 그 여-, 자유로운 영혼이 좌뇌한테 끌려간다는 소리죠. 이렇게 해서 생각은 더더욱 분리되어 거짓 자기가 강화되었다. 거짓 자기는 인정받지 못하는 더 큰 나가 발산하는 모든 진실을 자기 자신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에 맞섰다. 이제 우리는 진리는 뒤틀리고 휘고 본 모습이 아닌 것으로 우리에게는 바뀌었다. 하지만 우리가 진리를 믿기만 한다면 그 진리는 간단하게 복구된다. 거짓 자기는 자신을 분리되고 별도된 존재로 보기를 그만두고 항상 그래왔듯이 한 전체의 통합된 부분으로서 자기 자신을 인식했을 것이다. 과족 만덕하게, 과족 만덕하게 하게 되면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세상을 살아오는 이제 분별심이라는 거고요. 이 분별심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분별심을 가진 존재를 어떻게 이끄는지 보자면, 여래장품에서 그렇게 일체 존재하는 모든 자신들의 개별적인 몸을 받은 주체는 헤아릴 수 없고 끝도 없이 많겠으나 그 가히 없는 모든 존재들이 각각 그들이 그렇다고 알고 있고 그렇다고 믿고 있는 것은 하나의 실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을 것인데, 그렇게, 그렇게 수많은 거짓 자기들을 법계가 용납하는 것은 어떤 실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을 것인데, 그렇게 하는 유일한 무량의가 있지만 그 무량의를 통해서 연꽃을 피어내게 하려는 그 유일한 성은 어째서 그렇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범행장자여, 그것은 참으로 이런 맨땅 범부들의 생각이나 그들끼리의 토의 결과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여지껏 설한 모든 가르침은 몸받아 나오는 이치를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자들을 위한 가르침이며 목적지를 향한 뗏목의 방편으로 인도하기 위해서이니라. 모든 존재들의 각각 그들이 그렇다고 알고 있고 그렇다고 믿고 있는 것은 분리된 하나가 아닌 하나의 자기, 원래의 자기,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그리스도를 찾게 하기 위한 지혜를 가르치기 위해서이니라. 왜냐하면 마치 한 도시에 네 개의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북대문을 개설해 두면 이 네 개의 대문을 통해 모두 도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듯이 저 맨땅 중생들이 어디로 마음대로 들어가더라도 결국은 각각지, 갖가지 가르침의 맛으로 들어간 게 둠과 같은 것이니라. 이렇게도 들어오고 저렇게도 들어오고 범행장자가 여쭈었다. 가르, 부처님의 가르침이 그러한 뜻이었다면 제가 한 가지 한 맛에만 머무르고 있더라도 결국에는 마땅히 일체의 모든 맛을 보섭할 것, 할, 하겠네요. 바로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강으로 오건 호수를 통해서 오건 땅 밑으로 오건 하늘의 비로 오건 이, 이 강으로 오건 저 강으로 오건 결국은 큰 대양의 바다에서 만나게 되는 하나의 맛으로 다 포섭된다는 말이겠죠. 돌아 돌아오는 사, 오는 강도 있고 저기 제주도 천지연 폭포처럼 그냥 산에서 바로 그냥 바다로 떨어지는 것도 있고 하수구를 거쳐 상수구를 거쳐 오는 존재도 있고 여러 존재가 있지만 결국은 목적지는 바다다라는 거와 같은 이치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니라 그러하니라. 왜냐하면 한 맛의 진실한 뜻은 하나의 큰 바다와 같아서 일체의 흐름이 결국 그 하나의 일미실체로 들어가지 않음이 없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렇게 비가 와서 이 비가 나무로 가건 돌로 가건 꽃으로 가건 산으로 가건 나쁜 놈한테 가건 모진년한테 가건 좋은 놈한테 가건 착한 놈한테 가건 다 이렇게 해서 돌고 돌지만 간다. 그거를 이렇게 이번 생에는 나쁜 역할도 하고 좋은 역할도 하고 야비한 역할도 하고 무식한 역할도 하고 중성으로도 태어나고 남성으로도 태어나고 대장군으로 태어나고 불구자로도 태어나고 그렇게 역적으로도 태어나고 바보 등신으로 태어나고 그렇게 하는 것은 각자 이번 생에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 그 이유와 목적은 무량무변해서 그 형태 또한 무변한 모양과 내용인데 실질적으로는 결국 바다에 이르기 위한 하나가, 하나다. 왜냐하면 내가 설한 모든 가르침은 몸받아 나오는 이치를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자들을 위한 가르침이기 때문이며 목적지를 향한 뗏목의 방편으로 인도하기 위해서이니라. 결국 이렇게 해서 모인 모든 정보가 이 바다에 모이게 되면 다시 이 바다라는 빅데이터에서 또 새로 자기가 배우기 때문에 종합반에서 다시 배우기 때문에 다시 또 몸받아 나올 때는 그전보다 업그레이드 돼서 계속 나온다라는 거죠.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면 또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고, 뭐 저, 우리가 이제 삼백 년 전에 살다가 다시 이백 년 전에 또 한번 살다가 지금 나와서 한다 그러면 어, 이백 년 된 때보다는 훨씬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세상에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돼 있다는 거고요. 장자여, 그러하기에 내가 말하는 일체의 법의 맛은 어떤 사람은 이런 공부하고 어떤 사람은 이런 공부하고 어떤 사람은 약사경하고 어떤 사람은 무속절에 다니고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고 어떤 사람은 이슬람 공부하고 어떤 사람은 종교를 미워하고 이렇게 다 일체 각자 그 중생들의 마음에 따른 법의 맛은 오히려 저 모든 흘러 들어오는 흐름들과 같아서 바다에 빅데이터가 모이는 것과 같아서 이름과 숫자에 담긴 각각 등 보체 모든 존재의 이유인 각각 해야 할 바는 비록 다르게 받아왔지만 그 바다로 모이는 강물, 호숫물, 개울물, 빗물이 각각 그 형태는 다르지만 물 자체는 다르지 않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나 만일 큰 바다에 들어가면 여러 흐름을 통해서 들어온 물들을 바다가 통과하듯이 결국에는 한 맛에 머무르게 되어 빅데이터가 완성이 되어 다시 또 몸받아 태어나가서 하는 중생들에게 새로운 정보를 넣어서 또다시 몸을 받아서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맛을 다 끌어안기 때문이니라. 아, 이 어마어마한 참 말씀을 요즘은 빅데이터라는 용어도 있고 좌뇌 우뇌에 대한 과학자들이 밝혀놓은 것도 있고 말라식이라는 말도 알고 또 내 안에 부처라는 말도 있고 내 안에 그리스도라는 말도 있고 내 안에 하느, 하느님이란 말도 있고 그리고 계속 업그레이드 된 사람들이 지금 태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처님의 어려운 말씀을 이해하는데 저 같은 놈도 한 이십 년 걸렸지만 아마 이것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듣는 순간 아시는 분들도 있고 앞으로 저희 아이들, 저희 손주애들 이런 데 가게 되면 걔네들은 듣는 즉각 딱 아는 세상이 왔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러니 처음 눈 내린, 눈 내렸을 때 우리가 걸어가다 보면 눈 위에 발자국이 이왕이면 똑바로 나야지 아주 뭐 잘못 나게 되면 그 눈발자국 따라가다가 뒤에 오는 사람 다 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제대로 삶에 대해서도 경제에 대해서도 세상살이 모든 것에 대해서도 이제 그렇게 눈 위에 제대로 된 발자국, 뒷사람들이 따라오기 좋은 발자국들을 만들어 두고 이번 생 마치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자신이 지금 아프건 힘들건 고통스럽건 미움을 받건 전부 축복입니다. 그거를 좌뇌로, 좌뇌로 어거지로 자기 자신을 달래려고 그러지 말고 우뇌로 끌어안아 버리십시오. 우뇌의 여래장이 모든 것을 포용하는 것을 하게 되면 굉장히 공부도 빨라지고 지금 바로 여래장은 이렇게 나의 경험, 나의 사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경험, 다른 사람의 사주도 여래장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사주와 다른 사람의 복과 다른 사람의 덕을 당신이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여래장인데 아무튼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